가로시 그 상대는 말퓨리온.
귀국하고는 진짜 바로 연습했어, 여러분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미라우스 천육백 가루 환승시킨 삼천이백 가루가 아까운 자연수 성기사에서 긴급 소식으로 뽑으세요. 저 삼십이 등 했어요. 특에서 누가 봉미래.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어허? 너무 말 심했다. 아, 선 좀 넘었다 지금. 조심해라. 구독자라고 안 봐준다. 음, 특, 특에서가 뭔데 싶다가 회장님은 봐드립니다. 네, 회장님은 프리 딜 가능합니다. 박사붐 쓰고 있어요. 메뉴에 있어서 그러지. 영코로스트로 돼 있어요. 크리스마스 날 뭐 하세요? 크리스마스 날 저 여자친구랑 데이트해야죠. 예. 인스타그램에도 올려놨어. 어, 인스타그램도 올려놨어. 하스 한다는 소리야? 맞아. 내 여자친구는 하스스톤이지. 정확했어. 이걸 알아버리네. 도발 누를 수 있으니까 들고 오겠습니다. 진짜 도발 두르겠는걸? 너무 도발 두루 각이라서 할 말을 잃었어. 인스타는 팔로우하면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어? 비공개하면 되잖아. 테일이 다시 홀방밀 캐도 때 님이 이기면 제 컴백 갈고. 아니 갈지 마. 게임해. 왜 그래. 안 그래도 돼.
박제하시는 분께 부탁드리는 건 실례라고 생각해요. 크크.
아이 법무스님 육천 원 감사합니다. 아, 실례면 그럼 안 해도 되는 거죠?
저 지금 박제하고 있는 거예요. 몰랐어요? 사실 원격으로 다른 선수가 해주고 있는 거였어. 사실 나 하스 못해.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그래서 내 수액 어딨어? 궁금한 건데 내 수액 어딨냐고. <laughs> 왜 대리도 못하는 사람을 구했냐고? 어둠의 테일이한테 부탁했거든. 대리하는 사람 바꿔야 돼?
뒤엉킨 거미줄을 풀어볼까?
어쩔 수가 없어. 내가 돈이 없어서 이 이상 쓸 수가 없었어. 내가 왜 게임할 때 설명 안 하는지 이제 알겠어? 아, 지금 다 전파받고 있다 이 말이야. 음, 야, 상현이 잘해. 왜 따윤이 못한다 생각해.
뒤엉킨 거미줄을 풀어볼까?
따윤이 잘해. 잘하는 친구야. 일단 월챔도 갔다 왔잖아. 블리즈컨 갔다 왔다는 거 자체가 잘한다는 친구야. 대회 때 컨디션 조절을 못해서 그래 걔는. 여러분들이 보는 그 대회에서 실수한다고 느끼는 그런 거 있잖아. 상현이가 컨디션 조절을 진짜 못해. 아무리 생각해도.
시간은 흐르지 않다.
잠깐만요. 어, 생각을 좀 잘해야 돼서 이거 좀 도박 좀 합시다 여러분들.
자, 자, 착하지 얘들아?
플라워 파워! 바쿠가 이코! 예, 홀수 전사에 들어가요 요새. 대세 카드입니다. 음, 자리 없으면 타요. 꿈결꽃님 원해가 안 넣는 홀수 방밀 없겠지? 음. 이건 뭐 예상했던 범위가 됐고. 되게 갈림길도 쓸 것 같은데. 음, 주문서. 이러면 난초 쓰기 편하죠? 음.
뭐가 살든 이 게임에서 저 폭격만 맞고 사는 하수인 없잖아 지금 이거 필드. 방어도 좀 쌓아야 되는데 내 거 좀 살면 좋겠다. 내 거 다 뺀 거 아니냐 지금? 어?
비명조차 남기지 않으리라.
이코 바쿠 개세다. 궁극의 역병? 귀엽네. 야, 누가 이코에 켈레 썼었어요. 이코 바쿠 쓰지. 자축만 나와주면 좋겠는데.
달콤한 정수.
이거 죽을 수도 있겠는데. 마이크 인식 기능 샀어요? 어디서 블리, 블리자드에 문의하세요. 예. 저 잘 몰라서. 그리울만 하지. 실력 빈부격차 전혀 없고 그냥 오팔 잡내가 이기는 최고의 덱이었으니까. 야생가도 의미가 없는 게 오코 그 라자가 너프 먹었잖아. 그래서 안 돼.
불을 붙여!
영영
<coughs> 일단은 플라워 파워로 줄인 거는 풀로 아니면 말릴 것 같은데 뭔지를 모르겠네. 말린 것 같은데 안 나와서 지금 못 던지고 있는 느낌이 좀 강해요. 이거 데미지가 십사, 십일, 십일이니까 삼십육까지 나오거든요. 삼십육이 나와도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제압을 못해 내가.
뒤엉킨 거미줄을 풀어볼까?
저거 죽기 영능 되게 지금 짜증나요. 얘로 한 대 더 쳐야 될 텐데. 자연은 날아오려나? 아, 뽑은 거 건들지 마 제발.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
아 진짜 씨. 말이 돼? 아잘리나는 다음 턴에 할게 해도. 자연화가 다 빠져서 저기 그 말리를 내가 잡을 수가 없어. 가지도 좀 끼면 좋겠네.
머릿속이 흐릿하군.
갈림길 하나 남았으니까 이거 하고서 갈림길 하는 것도 괜찮은데.
머릿속이 흐릿하군.
아, 달콤한 정수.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
네 영혼은 이제 내 손 안에 있단다.
풀립이 없어서 못 내는 거였구나. 너 이거 몇 딜이냐? 너 삼십 딜이잖아. 빨리 방어도 싸. 방어도 못 싸면 끝났죠. 법무스님 아까 그 뭐냐 그, 그 피카츄 드루이드 해드려요? 제가 돈을 받았으니까 필요하시면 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이래서 내용이 이래서
박재한
안 하고 흐지부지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laughs> 저도 양심이라는 게 이만큼은 있어서 이만큼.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
원딜님의 짱냥은 원딜님께서 하지 말라 했습니다.
머릿속이
박제 열심히 하라고. 그 말 들었기 때문에.
마법의 정수다.
왜 게임을 끝냈어? 킬각이죠? 뭐지? 장난쳐? 엄마.
나는 마법의 정수다.
이건 어떻게 이길 건데? 아니, 씨. 나가라고 그냥. 왜 추해지는 거야? 속상하게.
네가 이겼다. 이제 나도 쉴 수 있겠군.
너무 추했잖아 방금 거.